皆さん 곤니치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굿모닝 독학 일본어 첫걸음에서 여러분의 귀와 입을 속 시원하게 뚫어드릴 친절한 미선쌤 양미선입니다. 오늘은 기분 좀 어떠세요? 今日はご機嫌いかがですか? 오늘도 기분 좋게 일본어 공부 시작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우리요 지난 시간까지는 일본어 동사의 아주 기본적인 모양, 기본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일본어 동사는 크게 세 가지 그룹으로 나누었었고요. 그리고 동사의 기본형의 모양에 따라서 각각 어느 그룹에 속하는지도 함께 배우셨는데요. 자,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뭐 먹다, 보다, 일어나다 이렇게 기본형을 배웠다면 이번 시간부터는 먹습니다, 봅니다, 일어납니다, 갑니다 이렇게 정말 어, 정중한 형태의 그런 모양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에서는요, 뭐뭐 ます, 동사 뒤에 ます를 붙여서 ます형이라고 하는데요. 자, 일본어 동사의 그 다음 단계 이번 시간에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 교재를 한번 열어보니까 지난 시간까지는 그래도 히라가나가 많이 쓰여져 있는데 이번 시간, 이번 차시부터는 한자가 많이 보이실 거예요. 일본어는 문자를 표기할 때 한자도 같이 병행해서 쓰기 때문에 한자를 이렇게 쓰고 그 위에, 그 한자 위에 한자 읽는 방법을 후리가나라고 해서 히라가나로 작게 적어둡니다. 이것은 그 한자 읽는 방법을 알려주는 건데요. 어, 바로 이것을 후리가나라고 하기도 하고 혹은 루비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자, 이번 그 과부터는 그런 모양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드디어 일본어 동사의 아주 본격적인 공부를 시작하실 텐데요. 자, 시작하기 전에 먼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조금 복습하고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이런 내용들 배웠어요. 우리 하루의 스케줄에 대해서 일본어로 얘기를 해봤는데 朝七時起きる, 일어나다 라는 이런 동사도 함께 배웠었고요. 顔を洗う, 어, 세수하다라는 뜻이죠. 씻다라는 洗う 동사. 자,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일 그룹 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朝ごはんを食べる, 먹다라는 동사는 이 그룹 동사죠. 그 다음에 会社へ行く, 가다라는 동사. 자, 동사 기본형의 맨 마지막이 る로 끝나지 않는 모든 동사는 다 일 그룹 동사다. 아주 기본적인 일 그룹 동사, 行く 동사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거래처와 만나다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取引先と会う,会う 동사도 마찬가지 일 그룹 동사. 그리고 うちに帰る, 이런 帰る 동사는 꼭 이 그룹 같지만 일 그룹 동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리고요, 또 테레비を見る,見る 동사는 아주 대표적인 이 그룹 동사고요. 音楽を聴く, 그리고 ペットと遊ぶ, 놀다라는 遊ぶ, 그리고 목욕하다는 お風呂に入る, 그리고 夜じゅうじ寝る 이런 동사까지 함께 배우셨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런 동사들 배웠었고요. 자, 그럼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 함께 살펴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동사의 ます형에 대해서 함께 배울 텐데요. 뭐뭐 합니다 라고 하는 아주 공손한 정중한 긍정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 ます형을 이용해서 부정 표현, 뭐뭐 하지 않습니다 라는 ません을 붙이는 표현도 함께 배우시겠고요. 그 다음에 과거형은 ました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핵심 문법에서 다양한 문장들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잘 보세요. 毎日英字新聞を読みます。毎日 매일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英字新聞を 영자 신문을 読みます 읽습니다 라는 문장인데요. 자, 매일이라고 하는 한자 써놓고 그 위에 毎日라고 조그맣게 히라가나로 쓰여 있는 이 모양 보이시죠? 바로 이것이 후리가나 혹은 루비라고 하는 것인데 한자에 독음을 달아주는 겁니다. 자, 毎日 매일, 그 다음에 영자 신문이라고 하는 표현은 조금 어렵지만 한번 해볼게요. 英字新聞, 英字新聞, 그 다음에 뭐뭐를에 해당되는 목적격 조사 뭐뭐오 연결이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읽습니다에 해당되는 부분이 바로 이 読みます라는 표현이죠. 読みます. 우리가 읽다라는 기본형은 読む인데요. 読みます가 되면 읽습니다라고 하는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 자, 이렇게요. 동사의 마지막 부분에 ます를 연결하면 그 동사 합니다라고 하는 뜻이 되는데요. 자, 우리 먼저 일 그룹 동사부터 ます형 만드는 방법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 그룹 동사는 동사 기본형의 맨 마지막 음절, 그것을 어미라고 하는데요. 그 어미를 이단음으로 바꾸고 ます를 연결한다. 다시 말해서 무슨 말이냐 하면 다양한 동사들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만나다라는 동사는 기본형이 会う였어요. 会う. 그런데 만납니다 이렇게 ます를 연결하려면 동사의 기본형 会う에서 마지막 음절 우를 이단음인 이로 바꾸고 ます 연결해서 会います,会います 하면 만납니다 라는 뜻이 되죠. 자, 그리고 쓰다라는 동사 기본형은 書く예요. 書く. 그런데 씁니다가 되려면 書く의 마지막 음절 く를 이단음인 き로 바꾸고 ます 연결해서 書きます,書きます 하면 씁니다 라는 말이 되는 거죠. 자, 조금 더 볼게요. 일어서다라는 동사 기본형은 立つ인데요. 立つ 마지막에 つ를 이단음인 ち로 바꾸고 ます 연결해서 立ちます,立ちます 하면 일어섭니다 라는 말이 되죠. 그 다음 놀다라는 동사는 기본형이 遊ぶ예요. 遊ぶ. 근데 遊ぶ의 마지막 음절 ぶ를 이단음인 び로 바꾸고 ます 연결해서 遊びます, 遊びます 하면 놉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読む 동사도 마찬가지예요. 기본형 読む의 마지막 음절 む를 み로 바꾸고 ます 연결해서 読みます가 되는 거죠. 자, 일단 동사의 ます형 만드는 방법 살펴보고 계세요. 우리 조금만 더 볼게요. 자, 지금까지는 동사 기본형의 마지막 음절이 る가 아닌 동사들 살펴보셨고요. 자, 그런데 일 그룹이지만은 기본형의 마지막 음절이 る인 경우도 있어요. 한번 볼게요. 먼저 上がる, 올라가다라는 뜻이에요. 올라가다. 자, 그런데 자, 이것도 올라갑니다. 이렇게 되려면 上がる의 る를 이단음인 り로 바꾸고 ます 연결해서 上がります, 上がります 하면 올라갑니다 라는 뜻이 되죠. 자, 그 다음에요. 만들다 기본형은 作る예요. 作る. 마찬가지 만듭니다가 되면 作ります, 作ります. 자, 하나만 더. 잡다 기본형은 取る인데요. 마찬가지 잡습니다가 되면 取ります, 取ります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아시겠죠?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일 그룹 동사를 ます에 연결할 때는 기본형의 맨 마지막 음절을 이단음으로 바꾸고 ます 연결한다. 자, 그 규칙입니다. 잘 기억을 해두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우리 그 다음도 한번 가볼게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이 그룹 동사의 ます형 만드는 방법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룹 동사의 경우는요, 기본형이 어, 맨 마지막 음절 항상 る로 끝나는 동사들인데요. 자, 이럴 경우에 마지막 음절 る를 떼어내고 그냥 ます를 연결하면 됩니다. 자, 이 그룹 동사는 조금 쉽습니다. 함께 보세요. 자, 보다라는 동사 기본형은 見る이죠. 見る. 봅니다가 되면 見る에서 る 떼어내고 見ます 하면 되죠. 見ます, 봅니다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옷을 입다라는 동사 着る 동사인데요. 着る. 마찬가지 자, 입습니다가 되면 着る에 る 떼어내고 ます 연결해서 着ます가 되는 거죠. 자, 조금 더 볼게요. 떨어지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떨어지다, 물건이 떨어지다 뭐 이런 표현할 때 落ちる, 落ちる가 그 기본형인데요. 마찬가지 떨어집니다 이렇게 말할 때는 落ちる에 る 떼어내고 ます 연결하면 어떻게 해요? 落ちます, 落ちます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이 그룹 동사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만 더 다른 동사 살펴볼게요. 어, 食べる, 먹다라는 동사입니다. 食べる, 먹습니다가 되면 食べる에 る 떼어내고 ます 연결해서 食べます, 食べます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잠을 자다 寝る가 그 기본형인데요. 마찬가지 잡니다가 되면 寝る에서 る 떼어내고 ます 연결하면 寝ます, 寝ます 그대로 쓰면 되죠. 자, 하나만 더 볼게요. 이번에는요, 上げる라는 동사이군요. 올리다, 뭐 성적을 올리다 이런 표현할 때 올리다라는 뜻인데요. 자, 마찬가지 上げる의 경우 る를 떼어내고 ます 연결하면 어떻게 되죠? 上げます, 아게마스, 올립니다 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삼 그룹 동사도 마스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것은 규칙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동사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냥 외우면 좋겠습니다. 어떻게요? する 동사 하다는 합니다가 되면 します,します 그 자체를 외워두세요. 자, 그 다음에 오다 동사 기본형은 来る인데요. 옵니다가 되면 来ます,来ます. 자, 이 삼 그룹 동사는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냥 します,来ます 이렇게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동사의 마스형 만드는 방법 지금 규칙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각각의 그룹마다 어떻게 규칙이 있는지 꼭 잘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그 다음 문장 한번 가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朝ごはんはほとんど食べません.朝ごはんは 아침밥은 ほとんど 거의 食べません 먹지 않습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자, 아침 식사, 아침밥이라고 하는 표현 바로 이렇게 말할 수 있죠. 朝ごはん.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어, 거의 ほとんど, 그 다음에 食べません 먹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가 뭐뭐 ます 하면 그 동사 합니다가 됐었고요. 자, 이렇게 뭐뭐 ません이라고 하는 표현이 연결되면 뭐뭐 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동사의 부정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조금만 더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자, 몇 가지 동사도 우리 연습할게요. 먼저 일 그룹 동사부터 보겠습니다. 자, ません을 연결하는 그 규칙도 똑같아요. 일 그룹 동사의 경우 어미 이단음으로 바꾸고 ます 대신에 ません을 연결하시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쓰다 기본형은 書く가 기본형인데요. 자, 씁니다. 어떻게 썼죠? 書く의 く를 き로 바꾸고 ます 연결해서 書きます 하면 씁니다가 되고요. 쓰지 않습니다가 되면 書きません,書きません 이렇게 ます 대신 ません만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조금 더 볼게요. 만들다라는 동사 기본형은 作る,作る가 기본형인데요. 만듭니다. 이렇게 ます 연결해 볼까요? 作る의 る를 り로 바꾸고 ます 연결해서 作ります가 되고요. 만들지 않습니다가 되면 作りません,作りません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이 그룹 동사 뒤에 ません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규칙. 아, 어미 る를 떼어내고 ません을 연결한다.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다, 見る인데요. 우리 봅니다부터 해볼까요? 見る에 る 떼어내고 ます 연결하면 見ます가 되는데 어, 그거는 봅니다가 되고요. 보지 않습니다. 이렇게 반대말로 얘기하면 見ません, 見ません이 되는 거죠. 자, 먹다 동사 기본형은 食べる, 食べる가 기본형인데요.
마찬가지 る 떼어내고 ます 혹은 ません 연결합니다. 食べます 하면 먹습니다. 食べません 하면 먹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삼 그룹 동사는 두 개 동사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그냥 외워야겠죠? 자, 하다 동사 する인데요. 합니다는 します, 하지 않습니다는 しません, しません 기억해 두시고요. 자, 오다 동사의 기본형은 来る인데요. 옵니다는 来ます, 오지 않습니다는 来ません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동사의 부정 표현 만들 때는 ません을 연결한다는 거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가 이 문장을 보니까 朝ごはんはほとんど食べません, 거의 먹지 않습니다라고 해서 ほとんど라고 하는 표현이 보이시죠? 자, 이 말은 부정의 어떤 그 의미를 나타내는 말과 함께 쓰여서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 어, 조금만 더 예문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ほとんど漫画を読みません. 자,漫画 하면은 만화예요. 만화책. 그래서 ほとんど漫画を読みません 하면 거의 만화책을 읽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ほとんど果物を食べません. 거의 과일을 먹지 않습니다. 이렇게 ません과 같은 부정형의 의미와 함께 쓰여서 거의 뭐뭐 하지 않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부사 표현입니다. 함께 소개를 해드렸어요. 자, 그리고요, 우리가 우리 뭐 ます, ません 이런 표현을 지금 배우고 있는데요. 의문문을 만들 때는요, 뭐 그냥 か만 붙이시면 돼요. か. 예를 들어서 어, 食べます 하면 먹습니다가 되는데 먹습니까? 이렇게 의문문 만들 때는 か만 붙여서 食べますか? 자, 먹지 않습니다. 食べません인데 먹지 않습니까? 되면 食べませんか? 이렇게 か만 연결하면 된다는 것도 하나 더 알려드리고 다음 문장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번 세 번째 문장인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맨 앞에 가타카나가 쓰여 있지요. 아주 유용한 표현이니까 꼭 외워두셔야 돼요. コンビニのレジで働きました 라는 문장이군요. 자, 일본어로요. コンビニ 하면 편의점을 말합니다. 원래 コンビニエンスストア의 준말인데 그냥 짧게 줄여서 コンビニコンビニ라고 하죠. 자, コンビニのレジで 그 편의점의 계산원으로 계산원으로 働きました 일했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で라고 하는 조사 보이시죠? 이것은 뭐뭐에서라고 하는 장소로 쓰일 수도 있고요. 예를 들면 뭐 계산원이라고 하는 자격을 가지고 라고 하는 수단이나 방법을 나타내는 조사로도 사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이 문장의 맨 마지막 부분 보세요. 働きました 働きました 라고 하는 글자가 보이시죠? 자, 이것은 일했습니다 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원래 기본형은요, 働く, 働く가 그 기본형입니다. 어떻게요? 働く가 기본형인데요. 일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런데 자, 働く의 기본형을 보니까 기, 마지막 음절이 뭘로 끝났죠? 그렇죠. く로 끝났습니다. 이런 동사들 볼 것 없이 무조건 일 그룹 동사. 자, ます형을 만들 때는 기본형의 마지막 음절을 이단음으로 바꾸고 ます 연결하죠. 그래서 働く의 く를 き로 바꾸고 ます 연결하면 働きます, 働きます, 일합니다 라고 하는 뜻이 되는데요. 자, 우리 이 핵심 문장에서 보세요. 働きました. 이런 과거형으로 표현이 되어 있네요. 일했습니다가 되는 거예요. 働きました 하게 되면요. 자, 이런 표현까지 알아봤는데요. 정리합니다. 자, 우리가 동사 ます형의 과거 표현은 뭐뭐 ました, ました로 기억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조금만 더 연습해 볼게요. 우리 여러 번 반복해야 우리 것이 되니까 조금은 지루하더라도 꾹 참고 조금만 더 들어주세요. 자, 먼저 일 그룹 동사부터 ました 연결해 볼까요? 쓰다 동사 기본형은 書く, 書く. 씁니다는 書きます. 그럼 썼습니다. 과거형은 書きました,書きました. 아시겠죠? 자, 동사 하나 더 봅니다. 作る 만들다인데요. 만듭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지요? 作ります,作ります. 만들었습니다. 과거형은 作りました,作りました. 자, 이렇게 ました가 연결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번에는 이 그룹 동사 연습합니다. 자, 보다 기본형은 見る인데요. 봅니다가 되면 見ます, 見ます. 자, 봤습니다. 과거형은 見ました, 見ました. 그렇죠? 자, 먹다라는 동사 기본형은 食べる인데요. 食べる. 먹습니다가 되면 食べます. 먹었습니다가 되면 食べました. 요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삼 그룹 동사 두 가지만 더 살펴봅니다. 하다라는 동사 기본형은 する인데요. 합니다는 します이고요. 했습니다. 과거형은 しました, しました가 되는 거죠. 자, 오다라는 동사 볼게요. 기본형은 来る인데요. 옵니다는 来ます. 왔습니다. 과거형은 来ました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동사 ます형의 과거형까지 알아보셨어요. 자, 여러 가지 내용들 많이 드-, 어, 봤는데요. 한번 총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동사의 ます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해 봤는데요. 자, 먼저 일 그룹 동사를 동사 ます형 만드는 방법. 어미를 이단음으로 바꾸고 ます 연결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만 볼게요. 읽다 동사 기본형은 読む이죠. 読む. 자, 마지막 음절 む를 이단음인 み로 바꾸고 ます 연결해서 読みます 하면 읽습니다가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 그룹 동사의 경우, 자, 기본형 마지막 음절 る를 떼어내고 그냥 ます 연결합니다. 자, 먹다 동사는 食べる, 먹습니다는 食べます가 되는 거죠. 자, 삼 그룹 동사는요, 그냥 외웁니다. する는 します, 来る는 来ます 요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뭐뭐 합니다라고 하는 그냥 보통 시제로 말할 때는 현재 시제는 합니다. ます인데요. 자, 그런데 부정형은 뭐뭐 ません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했습니다는 ました. 뭐뭐 하지 않았습니다가 되면 ませんでした. 이렇게 연결을 한다라는 거 이번 시간 ます형의 총정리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정말 많은 내용을 설명 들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 문형으로 다시 한 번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형 연습. 毎日英字新聞を読みます. 매일 영자 신문을 읽습니다. 되는데요. 자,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이 다양한 표현 넣어서 바꾸어 볼게요. 자, 일 번 漢字 한자이죠. 書く 쓰다입니다. 자, 매일 한자를 씁니다 라고 하는 표현 만들어야겠죠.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毎日漢字を書きます. 漢字を書きます 하면 되겠죠? 자, 두 번째 顔洗う 이렇게 나왔네요. 매일 얼굴을 씻습니다. 매일 세수를 합니다. 어떻게요? 毎日顔洗います. 毎日顔洗います 하면 되겠죠. 자, 세 번째 ジュース飲む. 자, 매일 주스를 마십니다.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毎日ジュースを飲みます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두 번째 문형 넘어갑니다. いつも朝ごはんを食べますか? 항상 아침밥을 먹습니까? 인데요. 자, 다양하게 단어 바꾸어서 연습해 볼게요. 자, 映画 영화죠? 見る 보다입니다. 항상 영화를 봅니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いつも映画を見ますか? 하시면 되죠. 見ますか? 잘 기억하세요. 자, 두 번째 シャツ着る. 항상 언제나 셔츠를 입습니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いつもシャツを着ますか? 하면 되겠죠. 자, 세 번째. 자, 이번에는 お金 돈입니다. 貯める라는 말은 모으다, 저축하다라는 말이에요. 항상 돈을 저축합니까? 저금합니까? 모읍니까? いつもお金を貯めますか? 라는 표현인 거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貯める, る로 끝나고 마지막 음절, 어, る 바, 바로 앞에 음절이 め, 에다는 의미죠. 이 그룹 동사입니다. 그래서 貯めますか가 되는 거죠. 자, 세 번째 문형 연습합니다. 朝ごはんはほとんど食べません. 아침밥은 거의 먹지 않습니다. 자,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 다양한 단어 넣어서 연습해 볼게요. 자, 첫 번째, 音楽, 음악, 聞く, 듣다인데요. 음악은 거의 듣지 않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참 삭막할 것 같아요. 자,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音楽はほとんど聞きません, 聞きません 되겠죠? 자, 두 번째, 예, 雪降る입니다. 자, 어, 눈이고요. 내리다라는 동사인데요. 눈은 거의 내리지 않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雪はほとんど降りません.降りません이라는 표현, 내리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中国語わかる. 중국어는 거의 알 수 없습니다. 거의 모릅니다. 어떻게요? 中国語はほとんどわかりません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문형 연습 세 번째까지 살펴봤고요. 마지막 하나만 더 볼게요. 자, コンビニのレジで働きました. 편의점 계산원으로 일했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인데요. 자, 먼저 첫 번째, 部屋電話をかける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사용된 で라고 하는 이 조사, 편의점 계산원으로 어떤 뭐 수단이나 방법, 자격을 나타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장소, 어디 어디에서라고 해석이 될 수도 있는 조사인 거죠. 자, 그러면 일 번의 경우 방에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만들어야겠죠. 어떻게요? 部屋で電話をかけました.部屋で 방에서 電話をかけました. 전화를 걸었습니다가 되겠어요. 자, 두 번째, 가라오케 가타카나로 그대로 썼죠? 그 다음에 歌を歌う 하면 노래를 부르다 됩니다. 자, 그래서 노래방에서 가라오케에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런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カラオケで歌を歌いました. カラオケで歌を歌いました. 이렇게 할 수가 있겠어요. 자, 세 번째, 도서관, 도서관이라는 표현입니다. 도서관이라고 읽어요. 그 다음에 本を借りる, 책을 빌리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도서관에서 책을 빌렸습니다. 이렇게 해야겠죠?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도서관에, 도서관에서 本を 책을 借りました, 빌렸습니다. 借りました, 빌렸습니다가 되는 거죠. 자, 빌리다라는 동사 기본형 借りる인데요. 모양 보세요. 借りる에 る로 끝났고 그 앞이 이 단음입니다. 자, 이것은 이 단 동사인 거죠. 자, 그래서 어, 이 그룹 동사인 거죠. 그래서 借りました의 모양이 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그 차시 여러 가지 동사를 가지고 ます에 연결하는 형태의 그 규칙을 배우셨는데요. 정말 외울 내용도 많았고 복잡했는데 끝까지 따라오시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それでは皆さんごきげんよう。さようなら。